야, 이번에 많이 잡아야 돼. 데이야, 데이야, 성현이 찾아, 성현이. 어, 찬우 나이스. 그렇지. 오케이, 오케이. 야, 데이야 잘했어. 계속 걸어야 돼. 나이스 진우.
괜찮아, 괜찮아. 진우 선배 근처에 있는 사람 다 보는 수비 가요. 앞에 사람 버리고.
우찬이 씨 집중 안 해?
공 가, 공 가, 공 가.
나이스 리.
받아주고.
나이스 배. 찬우 까비. 종이 나이스. 야, 잘했어. 수비 잘했어. 음. 데이 파울. And one.
압박 수비를 해야 해야
블랙, 블랙. 야, 시간 삼 초. 시간 삼 초, 시간 삼 초. 잠깐만, 잠깐만. 삼 초, 삼 초. 시간 삼 초야. 삼 초야, 시간 삼 초.
야, 붙어야 실수한다니까. 붙어야 실수해.
야, 아직 시간 시작도 안 했는데 왜 갑자기 시작해? 삼 초 남았다니까. 세팅하고 해야지. 심판 말을 들어야지. 우찬 일로 와. 가운데 서 있어. 준원이가 누르면 시작하라고. 어.
잠깐만요, 잠깐만요.
잠깐 봐. 기다려. 어.
파울이면 십사 초, 십사 초 아니면 그대로 남기고 십사 초 아래면
어, 동철아, 천천히 하면 돼. 천천히.
화이팅, 화이팅, 화이팅.
하겠습니다. 아니, 체크하고 공 받으세요.
오케이, 공격 수비. 공격 시간. 화이트 볼.
화이팅, 화이팅, 괜찮아, 화이팅, 화이팅. 하나씩, 하나씩, 하나씩 하면 돼, 하나씩. 다시 줘, 다시 줘. 형, 손질 좀 해줘요. 손 대야죠, 손. 시간 끌잖아. 오케이.
아, 효근이 good! 아까비, 아까비. 블랙 볼로 봤어, 블랙 볼.
화이팅, 화이팅. 바짝, 바짝 합시다, 바짝.
삼 점 넣으려면 더 스크린 달라고 해. 더 스크린 달라고 해.
선배, 선배. 성현 선배, 이번 쿼터 일, 일 점 주겠다. 일 점 주겠다.
아,
일 점씩 해요, 일 점씩 일단.
아까비, 아까비.
진우한테 더블팀 가. 야, 진우하고 가깝다 싶으면 더블팀 가.
파울, 파울. 이십오 초 남은 시간.
바짝, 바짝, 바짝 해요, 바짝.
오이. 효근이 나이스. 시간 왜 안 가, 시간?
뭐야, 뭐야, 뭐야.
어, 십사 초로 하고. 왜? 파울 뭐? 진우 뭐? 파울 세트?
세 개인 것 같은데, 한 세 개?
어. 아직 다섯 개 안 됐으니까 일단 해. 그래, 진아 좀 도와줘, 진아.
시작이야. 체크하면.
유덕도 손질해, 손질해.